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다양한 변칙적 무언가와 부대끼는 재단 요원들. 개인적으로 이보다 더 특별한 직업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이들은 모두에게 공평하다는 죽음마저도 다소 특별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오직 재단 요원들을 위해 만들어진 특별한 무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제십구 기지의 한 엘리베이터 안. 비박사는 안전등급 사무령 에스씨피를 보관할 새로운 격리 공간이 만들어질 장소를 확인하기 위해 지하 칠 층으로 내려가고 있었는데요. 기록상 약 삼십 년간 사용되지 않았던 장소라 현재 상태가 조금 걱정되긴 했지만 일단은 장소만 확인하고 오면 되는 간단한 업무라 전혀 긴장감 없이 지하 칠 층에 도착한답니다. 앞으로 발견하게 될 것을 전혀 알지 못한 채 말이죠. 지하에 도착한 비박사는 어렵지 않게 해당 사무실을 찾아 문을 열었고 그 순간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곳에는 사무실이 아닌 전혀 다른 공간이 펼쳐져 있었기 때문. 온통 별이 가득한 해질녘의 하늘빛을 띠고 있는 천장과 천장을 향해 끝없이 뻗어있는 기둥들, 그리고 저 멀리 뿔이 난 사슴 모양으로 화려하게 장식된 커다란 출입문이 보였답니다. 말 그대로 신비로운 공간 그 자체였지만 어째서인지 전혀 위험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는데요. 물론 박사는 당황하지 않을 수는 없었는데 다시 한번 기록을 확인했음에도 역시나 삼십 년 전 인사조정실로 사용된 이후로는 사용 기록이 전혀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비박사는 직감적으로 저 출입문 너머에 이 공간에 대한 비밀이 있을 것이라 판단했고 즉시 해당 장소를 에스씨피 육칠사공으로 지정, D계급을 투입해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했으니 과연 이곳은 누가 무엇을 위해 만든 장소인 것일까요? 조심스레 출입문으로 들어간 D계급, 그의 눈앞에는 곧바로 또 다른 신비한 공간이 펼쳐졌는데요. 육칠사공의 내부는 대리석 타일이 잔뜩 깔려 있었고 정체불명의 철제 가구로 가득했는데 문제는 똑같은 공간이 얼핏 봐도 끝없이 이어져 있다는 것. 실제로 한참을 걸어갔지만 다른 구조물이나 생명체는 전혀 보이지 않았고 그나마 입구에 있던 장식물로 보이는 사슴 동상이 유일하게 다를 뿐이었는데요. 결국 박사들은 육칠사공 내부의 구조물을 집중적으로 조사하기로 결정. 구조물의 외형이나 외부에 적힌 글자가 시신이 안치된 영묘와 비슷하다는 의견에 따라 구조물 내부를 확인하기로 한답니다. 하지만 어떤 방법으로도 열리지 않는 구조물. 이에 박사들은 방사선 촬영을 시도했고 그 결과 진짜 내부에 시신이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하는데요. 네, 육칠사공은 아주 거대한 영묘였답니다. 다른 곳도 아닌 재단기지 지하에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거대한 영묘가 있다는 것도 놀라웠지만 더 놀라운 건 셀 수도 없이 수많은 시신들의 정체. 물론 시신을 직접 확인해보진 못했지만 적어도 외부에 적힌 정보를 대조한 결과 시신들은 모두 사망한 것으로 확인된 재단 요원과 D계급, 그리고 재단과 함께 일한 민간 계약자 등 전부 에스씨피와 관련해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었는데요. 하지만 또 이상한 것은 재단은 기본적으로 에스씨피와 관련된 인물은 화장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관련된 시신은 남아있을 리가 없다는 것. 물론 계속되는 확인 과정에서도 영묘에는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에스씨피와 관련된 사람들의 이름만 적혀 있었기에 무조건 아니라고 볼 수도 없는 상황이었지만 육칠사공에 들어있는 게 진짜 그 사람들의 시신일지, 시신이 맞다면 어떻게 이곳에 존재하는지는 여전히 알아낼 수 없었답니다. 다만 육칠사공을 만든 것으로 보이는 자에 대한 단서는 찾을 수 있었는데 다름 아닌 영묘 입구에 있던 사슴 동상에 기묘한 내용의 시가 쓰여져 있었던 것. 물론 시의 내용만 가지고는 대상을 특정할 단서는 부족했지만 적어도 그가 에스씨피 재단의 박사이며 육칠사공의 존재를 알고 있었던 것만큼은 확실해 보였는데요. 이후 동상 아래에도 시신 한 구가 안치된 무덤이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정체를 확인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무덤을 훼손시키면서까지 정체를 밝히려는 시도는 끝내 진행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후 육칠사공에 대한 추가적인 조사가 이루어지면서 출입문 이외의 다른 경로로는 접근할 수 없다는 점, 계속해서 공간이 확장되고 있어 전체 크기는 측정이 불가능하다는 점, 하지만 아무리 깊은 곳까지 들어가더라도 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 금세 출구 근처로 돌아온다는 점 등등 추가적인 변칙성을 알아낼 수는 있었지만 여전히 명확한 정체나 기원에 대해서는 알아내지 못한 상황이랍니다. 현재 육칠사공에 대한 모든 정보는 오파이브에 의해 기밀 처리된 상태지만 재단기지 내부에 위치한 특성상 특별한 격리 절차는 적용되고 있지 않으며 제십구 기지에 근무하는 요원들 중 보안인가를 지닌 요원은 사무원에게 접수, 출입도 가능한데요. 네, 육칠사공은 여전히 그 장소를 그대로 지키고 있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에스씨피로 인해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시신이 생겨나고 있다고 하네요.